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어요? 저는 건강이 사실 많이 안 좋아졌어서 대상포진도 그렇고 그러면서 의학 채널이나 건강에 관련된 것들을 다시금 많이 보게 되었어요. 물론 이제 시간이 나는 한도 내에서 그렇게 보게 되었는데요. 커피가 그렇게 안 좋다고 해서 커피를 끊어보려고 <laughs> 발버둥을 쳤지만 역시 다시 커피를 끓이고 있는 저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유는 제가 해보니까요. 이게 엄마 생활이 약간 커피 없이는 좀 지속하기가 솔직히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직장을 출퇴근을 하는 거면은 또 물론 워킹맘, 출퇴근하는 워킹맘으로서의 삶도 애환이 있다는 것을 저도 그 생활 거의 2년 정도 했기 때문에 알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좀 버티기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부정하고 싶지만 커피 없이 좀 버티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일을 안 하면 또 모르겠는데 물론 이제 집에서 그냥 아기 보고 집안일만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커피가 많이 필요해요. 근데 저는 딱 집중을 해서 딱 아웃풋을 확확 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정말 커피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올해 38이거든요. 내년에 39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더 체력이 딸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가끔 이제 제 팬분들께서 뭐 먹는 건 따로 없으세요, 로리님? 막 이렇게 물어보시고는 해요. 근데 저는 먹는 거는 따로 이렇게 몸 보양식으로 먹는 거는 전혀 없고요. 그냥 건강식단으로 먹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여기서 요새는 커피를 좀 없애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이거는 애들한테 <laughs> 괴물의 본성이 괴물로 이제 표출이 되는 그런 약간 욱함이 발동될 때도 있고요. 커피를 일단 마시면 일단은 그 순간을 버틸 수 있는 에너지가 나기 때문에 내 아이를 위해서도 또 내 삶의 유지를 위해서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요새 미스터선샤인 방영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우리 엄마들이 다 그럴 거예요. 드라마 봐도 클립으로 좀 보게 되고 시간적인 여유가 좀 부족하잖아요. 네, 간혹 이제 어머님들께서 김태리랑 닮았다는 이야기 해주시면서 사진이나 뭐 이런 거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더 미스터 선샤인을 그냥 클립들로 좀 봤었거든요. 그런 정말 닮았나? 막 이런 것들 보려고 봤는데 다른 거는 눈에 안 들어오고 그 구동매 역할을 하는 유연석이라는 배우가 있는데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눈이 일단 작아야 되고요. 저는.
제가 눈이 커서 그런지 눈이 작은 남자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자는 아무 상관없고요. 남자의 경우, 이성의 경우에는 눈이 작은 이성을 <laughs> 되게 선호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좀 체구가 작아서 되게 체격이 큰 남성을 좋아하기는 해요. 근데 구동매를 보면은 눈도 작고 체격도 되게 훤칠하고 이래서 다른 거 다 둘째치고 저는 구동매를 보기 위해서 그 드라마를 구동매 클립들을 주로 보면서 막 약간 다른 그 스토리라인보다도 구동매 역할에 되게 빠져들었거든요. 근데 그 구동매가 아편으로 버텨왔다 삶을 막 이런 게 나와요. 근데 막 거기서 막, 아, 구동매가 아편으로 삶을 버텨왔구나. 나는 그럼 커피로 삶을 버티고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것들을 좀 미스터 선샤인을 보면서 많이 느끼기도 했지만 그냥 구동매 역할을 제가 워낙 좋아했었다 보니까 아편으로 그가 삶을 버텨왔다는 되게 삶의 애환이 많은 캐릭터거든요. 구동매 역할이. 근데 그거를 아편으로 버텨오고 막 이런 걸 보면서 저도 되게 사실 하루하루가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나는 커피로라도 버텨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버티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하루는 어떠셨어요? 저는 요 짧은 시간에 아이들이 딱 수영학원을 가요. 근데 원래는 수영을 같이 가서 거기서 제가 일을 하거나 이렇게도 했었는데 오늘은 너무 급박한 상황이다 보니까 같이 안 따라가고 셔틀에 태워 보내고 저는 요때 짧게 빨리 해서 업체에 보내야 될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집에 남았고요. 여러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고 하루하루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공유하고 싶은 게 많아요. 초등학교 가면은 더 바빠지는 그런 <laughs> 삶, 그러니까 왜 그런지 이런 것들도 공유하고 싶고 여러 가지 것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면서 삶이란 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되고 그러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그 해당 포인트 포인트들에서 느껴지는 게 하루하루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다 일기로 남기고도 싶고 한데 일기로 남기지는 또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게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겠지만 옛날 같아서는 제가 느끼는 감정들을 다 일기장에 남겼었거든요. 블로그라고 해도 사실 로리라는 이름 말고는 익명으로서의 제가 그냥 존재할 뿐이었기 때문에 근데 똑게육아로 알려지고 난 뒤에는 좀 일기를 <laughs> 마음속 그냥 그런 이야기들이나 오늘 그냥 있었던 일상사 같은 거를 못 올리겠더라고요. 그 이유는 워낙에 일단 잠 관련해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의 많은 멘션이나 쪽지, 메일 이런 도움 요청 같은 게 많이 와서가 첫 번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좀 알려지고 나서는 글을 쓰는 게 좀 더 되게 많은 부분에서 신경이 쓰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자유롭지는 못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항상 하고 싶은 거는 오늘 있었던 일들 같이 공유하고 싶고 한데, 또 현재 육아를 하면서 힘드신 당사자, 그러니까 돌전 육아를 하시는 당사자 어머님들께서는 당장의 눈앞에 아기 잠재우는 것들에 가장 큰 관심이 있다 보니까 제가 그런 거를 또 얘기를 할 때 요거를 로리님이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 바람을 제가 모르는 바가 아니기 때문에 일상사를 그냥 남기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께는 뭔가 딱 제일 직결되는 일요소가 아니지 않나. 그리고 저한테 오는 수많은 요청들을 제가 그냥 뭔가 못 본 척 혹은 그냥 대답 없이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하면서도 또 그냥 제가 그런 일상사를 올리게 되면 한편으로 또 로리님 내가 보낸 그 요청 글이나 쪽지들 보셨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걸 알기 때문에 또 일상글을 잘 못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 제 상황은 현재 10월 31일에 앱을 오픈할 예정인데요. 너무너무 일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초등학교 간 첫째 딸 관련된 일, 그리고 6살 아들 관련된 일, 두 아이 육아만 해도 일이 너무 많은데요. 그 육아에 있어서 또 다른 것으로 이제 점차 점차 우리에게 시간과 노력을 또 투여해야 될 일이 바로 그 학부모들과의 관계도 포함이 됩니다. 물론 거기에 자기가 내 시간을 할애할 거다 혹은 그런 것들은 자기가 노선을 정하기 나름이겠지만 저는 시간을 할애하려고 하는 항목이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고요. 예전에 라이브에서도 짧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은 아이들 또래와 어울리는 기회를 줄 수 있는 것이 내가 줄 수 있는 내 노동과 시간을 투여해서 아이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시점이 오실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부모들과의 교류나 이런 것들도 아무래도 정보 교류 차원도 그렇지만 아이가 그 올바른 교우 관계라든지 아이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 아이에게 더 좋은 선물을 주기 위해서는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을 <laughs> 일단은 10월 달에는 제가 다 일단은 얘기를 했어요. 제 사정을. 제가 지금 10월 달에는 목에 칼이 들어온 상황이라 안 된다고, 제가 애들 학교에 간 그 딱 3, 4시간 동안에 집중력 있게, 그때밖에 집중력 있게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주중에는 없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내일이 이제 개천절이란 말이에요. 근데 개천절날 유치원 때 은교랑 단짝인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은교가 너무 그립다고 같이 놀릴 수 있냐고 연락이 왔어요. 사실 앱만 이렇게 목에 칼이 들어온 상태가 아니면은 놀릴 수가 있는데, 도저히 이제는 내일 개천절에 저는 목숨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물론 남편의 도움을 좀 받아야 가능한 일이지만요. 그래서 그것도 죄송하지만 지금 제가 상황이 말이 아닌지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하게 됐고, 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은교의 초등학교 1학년 같은 친구 엄마분들 모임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단풍 이제 곧 들 텐데 같이 브런치 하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도 <laughs> 10월 달은 제가 도저히 상황이 목에 칼이 들어와서 이러면서 이제 설명을 드렸죠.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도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짧게나마 녹음을 해봤고요. 그래요. 일상사는 제가 가장 큰 이벤트였던 지난달 은교랑 연우 생일 파티한 거, 그거를 하나 포스팅하긴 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너무나 되게 좋게끔 제 기억 속에서도 너무나 행복하게끔 좋은 시간을 소중한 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 여러분들도 생일 파티를 준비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남길 것 같고요. 당분간은 제가 앱 개발에 완전히 몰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컨설팅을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서 지수님이라고 계세요. 근데 지수님은 상황이 계속 여의치가 않게 되어서 조금 홀딩해 놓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0월 말에 제가 오픈을 하고, 그럼 그 안에 많은 정보들을 담아놨을 테니까 지수님은 제가 오픈을 한 뒤에 약간 1대1로 다시 내가 좀 따라 붙어가지고 도움을 드리는 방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지난달까지 이렇게 이어졌던 컨설팅 같이 하시던 어머님들이 계셨어요. 명희님, 경진님, 또 지수님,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저에게도 영광이었고 같이 호흡할 수 있어서, 그리고 너무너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이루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들어요. 육아 관련해서 서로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정말 내가 진짜 느낀 그 마음속 깊은 것들 같이 얘기 나눴다는 점에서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laughs> 좀 힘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경진님 메일을 받았는데 바로 답변을 못했지만 되게 마음이 뭉클했거든요. <laughs> 그 부분도 나중에 한번 공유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힘내시고요. 항상 생각하면서 저도 힘들지만 하루하루 버티면서 고울을 향해서, 목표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으니까요. 저라고 고통스러운 게 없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힘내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모두 사랑해요.